안녕하세요. 현금 없이 전액 대출로 내 집 마련과 추가 대출까지 도와드리는 다정하우스입니다. 최근 정부의 대출 규제로 전액 대출 매물을 찾아보기 힘든데요. 지금 보시는 매물은 할인 특가 매물로 대출 규제와 상관없이 전액 대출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. 취득세도 전액 지원하는 매물로 현금 없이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습니다. 전액 대출 별도로 목돈이나 여유 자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일억에서 이억까지 추가 대출이 가능한데요. 추가 대출은 안전한 일 금융에서 저금리로 진행이 가능해서 일억 대출 시 월 사십만 원 정도 이자만 납부하시면 됩니다. 현재 회생이나 연체중만 아니면 누구나 가능하고 무직이나 저신용 기존 대출이 많으셔도 저희가 먼저 갚아드리고 신용점수 올려드린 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현재 카드론, 캐피탈 등 고금리 대출을 이용 중이시라면 추가 대출을 통해 일 금융 저금리로 대환이 가능해서 고정지출을 줄일 수 있고 내 집 마련과 함께 사업자금이나 여유자금 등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행복한 내 집 마련 도와드리는 다정하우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